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DNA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문팀장 이용호입니다. 4월 27일 경기도 코로나19 긴급 대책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자는 이희영 공동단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코로나19 긴급대책단 이희영입니다. 4월 27일 월요일 경기도 코로나19 대응 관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확진자 발생 현황입니다. 질병관리본부의 발표에 따르면 4월 27일 0시 기준 전국의 확진자 수는 총 10,738명이며 이 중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오전 0시 대비 2명이 증가한 총 671명입니다. 인구 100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49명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 6번째입니다. 시군별로 보면 성남시 126명, 부천시 75명, 용인시 62명 순으로 도내 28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발생하였으며 인구 10만 명당 확진자 발생 수는 성남시가 13.1명으로 가장 높고 다음은 군포시 11.3명, 포천시 11.1명 순입니다.
경기도 확진자 중 472명은 퇴원하였고 현재 185명이 병원 및 생활치료센터에서 격리 중입니다. 해외 입국자 확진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월 1일 이후 발생한 도내 확진자 170명 중 37.1%에 해당하는 63명이 해외 입국자이며 이 중 유럽과 미국발 확진자가 87.3%인 55명으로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같은 기간 도내 해외 입국자는 총 26,915명으로 이 중 67.1%인 18,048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하여 17,655명이 음성 판정을, 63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330명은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나머지 8,867명에 대해서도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추진 중입니다. 다음은 경기도 병상 운영 현황입니다. 4월 27일 0시 기준 경기도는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 운영병원 3곳, 경기도 의료원 6곳, 성남시 의료원 1곳 및 도내 민간종합병원 9곳의 협력으로 총 19개 병원에 476개의 확진자 치료병상을 확보하고 있으며 현재 사용 중인 병상은 32.1%인 153병상입니다. 하남시 가족 확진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 하남시에 거주하시는 50대 남성분이 지난 4월 23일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24일 접촉자인 배우자와 딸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가족 중 남편은 성남시 소재 회사에, 딸은 서울시 강남구 소재 호텔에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되며 확진자 3명과 접촉한 사람은 246명으로 파악됩니다. 도에서는 서울시 강남구와 송파구에 확진자 및 발생 상황을 전파하고 접촉자 등에 대한 조사를 요청하였으며 도 즉각대응팀을 파견하여 감염 경로 및 접촉자에 대한 심층 역학조사 중입니다. 현재는 딸의 증상 시작일이 4월 5일로 가장 빨라 딸이 감염된 후 가족에게 전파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확진자 이동 동선에 따른 오염 지역 및 주변 환경 소독을 실시하고 접촉자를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능동 감시 중입니다. 고양 명지병원 집단감염 발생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5일 경기 고양시 명지병원 격리병동에 근무하는 간호사 1명이 일반 병동으로 근무지 이동 전 실시한 진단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접촉자 간호사 1명이 26일 추가 확진을 받았습니다. 격리병동 내 의사, 간호사 등 45명에 대해 진단검사를 실시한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 중 밀접 접촉자 23명을 자가격리 조치 후 모니터링 중입니다. 확진자 거주지에 방역소독을 실시하였고 도 즉각대응팀을 파견하여 감염 경로 및 접촉자에 대한 심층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부터 공적 마스크 구매 수량이 1인 3장으로 늘어납니다. 정부는 공적 마스크의 구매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일주일에 1인 2개로 2개로 제한되었던 구매 수량을 오늘부터 1인 3개로 시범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 정부는 5월 3일까지 일주일간 시범 시행하면서 마스크 재고 추이 등을 모니터링한 후 문제가 없을 때 지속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대리구매에 대해서는 5부제 적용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27일부터는 대리구매자와 대리구매 대상자 중 어느 한 명의 구매 요일에 맞춰 한 번만 판매처를 방문하면 함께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매 편의를 위해 법정 공휴일에는 주말처럼 출생연도와 상관없이 공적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물리적 거리두기가 계속되는 5월 5일까지 모임, 행사, 여행 등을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코로나 확진 추세가 진정세를 보이고 있어 안심하며 물리적 거리두기에 조금씩 느슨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4월 30일 부처님 오신 날부터 5월 5일 어린이날까지 이어지는 황금 연휴 기간에 물리적 거리두기의 실천 여부가 진정되어 가고 있는 코로나19 감염 양상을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기간 동안 소규모 인원의 밀접 접촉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식당, 카페와 같은 공간에서의 생활방역 실천 준수를 당부드립니다. 식당, 카페 등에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해 주시고 탁자 사이 간격을 1, 2m 두고 앉거나 일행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 가급적 최대한 간격을 띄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식사 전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고 식사를 할 때 가급적 대화를 자제하면서 개인 접시를 활용하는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5일까지 물리적 거리두기가 계속 시행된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고 적극적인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KSP 뉴스 김정훈 기자님의 질의인데요. 경기도 내 확진자 중 무증상자 비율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예, 경기도 내 확진자 중 무증상자 비율은 매일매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약 20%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무증상자들 중에서 저희가 파악을 해보면 그 중에 70% 정도는 실제 저희가 확진자의 접촉자를 이제 접촉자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나서 가족 접촉자 같은 경우는 확진 비율이 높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도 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때문에 그 집단 발생이나 내지는 예를 들어서 은혜의 교회면 접촉자들을 전부를 저희가 전수조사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했을 때 검사를 해서 무증상자가 나오는 경우가 70, 80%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래서 전체 확진자 중 무증상자 비율은 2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 중앙일보 최모란 기자님의 질의입니다. 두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요. 하남시 가족 접촉자 중 유증상자는 몇 명인지, 아울러 명지병원 확진자의 경우 별도 이동 동선은 없는지에 대한 질의입니다.
예, 하남시 가족 접촉자가 지금 246명인데요. 그분들 중에 유증상자가 몇 명인지는 지금 정확히 파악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246명 중에 유증 증상이 있으시면 바로 검사를 하시게 됐는데 그게 계속해서 접촉자로 관리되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몇 시 기준 몇 명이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접촉자 중에서 유증상으로 검사를 받고 양성이 나온 환자는 없습니다. 명지병원 확진자의 경우 별도 이동 동선은 일단 병원 안에서는 명지병원 격리병상과 격리병동이 굉장히 철저하게 잘 관리가 됐기 때문에 병원 안에서의 다른 동선은 없었습니다. 명지병원에서 굉장히 잘 관리를 해주셔서 덕분에 명지병원 다른 외래나 입원 응급실 지역에 아무런 동선이 없었던 것이 제일 다행이고요. 두 번째로 확진자들이 출퇴근하면서 했던 동선에서는 저희가 총 5명의 접촉자가 지금 접촉자를 찾아서 접촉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 조선일보 권상은 기자님의 질의입니다. 해외 입국자의 경우 자가격리 해외 입국자의 신체 검체 검사는 언제 몇 번 실시하는지, 아울러 격리 해제를 앞둔 상황에서 양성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 자가격리 기간 2주 이내에 미리 찾아내서 차단하는 방법은 없는지에 대한 질의입니다.
예, 검사 관련해서는 저희가 해외 입국자들은 모두 검사를 14일 내에 14일 안에 모두 검사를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입국한 공항에서 증상이 있는 경우 그때 바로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는 경우는 14일간 자가격리 기간 동안 그 기간에 증상이 있는 경우 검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자가격리가 해제되기 전에 한 번 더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검사를 언제, 그러니까 매일매일 한다고 해도 이거를 다 찾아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해외 입국자 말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죠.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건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하는 게 가장 맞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위험 지역에서 온 부분이기 때문에 증상이 없어도 그 잠복기 안에 무증상이어도 격리 해제 전에 검사를 하는 겁니다. 이보다 더 많은 검사를 하는 거는 자칫 검사를 너무 많이 하는 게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보건소들에서 입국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모든, 그러니까 2주 격리 해제 전까지는 모두 한 번 이상의 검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다음 경기인의 오효석 기자님하고 데일리와의 이균 기자님이 비슷한 내용의 질의를 주셨습니다. 요번 오는 연휴 관련돼서 경기도 차원의 방역 대책 관련된 아울러 그 중에 강제적 규정이 있는 대책은 무엇인지에 대한 질의입니다.
예, 경기도도 중앙정부와 같이 말씀드린 대로 물리적 거리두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고 싶고요. 또한 이제 생활방역 지침 같은 경우는 강제성이 있다기보다는 모든 생활을 하는 동안 손 씻기나 거리두기 그리고 기침예절 같은 기본적인 것들을 지키자는 권고사항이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까지는 종교시설 관련된 조사들을 점검을 했었는데요. 황금 연휴, 그러니까 연휴 대비를 해서 추가로 진행이 되거나 이런 것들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고, 만약 결정이 되면 또 다른 방식으로 또 발표를 하겠습니다.
예, 다음 질의 없으신지요? 질의가 없는 관계로 이것으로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고통을 극복하려는 사람들도 가득하다. 대한민국엔 위기 극복의 DNA가 있습니다. 어려울수록 하나 되고 위기에 더 강해지는 우리는 대한민국입니다.